자, 이번에 알아볼 것은 애니메이션입니다. 애니메이션 그러면 어 이제 모델링 뭐 이런 것까지 지금 보다가 애니메이션이 좀 너무 좀 생소한 것 같죠, 그죠? 근데 이제 진짜 아, 쓰리디 어떤 꽃은 여러분 이제 정적으로 이미지를 만드는 것도 뭐 중요하지만은 뭔가를 움직이게 만드는 게 좀 더 재밌게 안, 재밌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자기가 만든 것들이 움직이게 하고 뭐 그렇게 영상으로도 만들 수 있고 하면 얼마나, 그죠? 훨씬 더 어, 재밌는 걸 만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애니메이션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아주 간단한 것만 이제 몇 가지 이렇게 알아볼게요. 가지고 가지고 블렌더에서 이제 애니메이션을 이제 다른 프로그램도 마찬가지지만 모든 걸 이제 키를 잡아요. 이제 키를 잡는 거는 이제 프레임마다 뭐 어디 객체를 여기서 여기로 가게 한다든가 회전을 시킨다든가 이제 그런 거예요. 다 똑같은 개념입니다. 자, 블렌더에서 이제 키를 이제 잡는 거면 밑에 보면 이제 기본 여지 예, 여러분 저랑 똑같은 이런 이제 타임라인이라고 타임라인 에디터가 이렇게 떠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만약 이게 없으시면은 요 밑에 창을 이렇게 나눠서 넣으신 다음에 타임라인 에디터를 이렇게 아, 이거 키시길 바라요. 보면 이제 영부터 한번 클릭하고 한번 당겨 볼게요. 영부터 이백오십까지가 쭉 돼 있죠. 그래서 이거를 뭐 컨트롤 누르고 이제 휠을 누르고 이렇게 좌우로 당겨 보면 이렇게 타임라인을 이렇게 축소 확대를 이렇게 할 수가 있어가지고 지금 이, 이, 어, 요게 타임라인이 이제 일종의 여러분들 이제 플레이, 아, 동영상 같은 재생 그런 거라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스페이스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재생을 하게 돼요. 이제 프레임이 쭉 가죠. 초당 한 이십오 프레임, 프레임 가지고 여러분 이제 스페이스, 기본적으로 스페이스로 이렇게 되는데 어, 다른 걸로 해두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러면 처음 시작할 때 스페이스를 뭘로 할 것이냐를 다른 걸로 설정했을 수도 있거든요. 자, 인터페이스 그 edit의 preference에 그 여기 가시면은 keymap에 보면은 여기 만약 여기 스페이스 액션이라는 스페이스바 액션 가지고 스페이스바를 눌렀을 때 뭘 할 것이냐를 지금 보면은 플레이가 돼 있죠. 돼 있고 어떤 사람은 이걸 툴로 했을 수도 있어요. 툴을 하게 되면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이렇게 툴 뜨는 거, 그리고 서치인 사람도 있을 거예요. 스페이스바 누르면 이제 기능 같은 거 검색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유용하죠. 근데 어, 기본적으로 스페이스바가 이제 플레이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뭐 이건 다른 거지만 예를 들면 서치 기능은 에프삼이거든요. 에프삼을 누르면 여러분이 어, 기능은 들어봤는데 어디서 어떻게 찾아야 모르겠다 하면 서치 기능을 찾으면 찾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애니메이션 키 하면 뭐 키 넣는 거 관련해 뭐 단축키도 있죠. 보면은 clear keyframe, insert keyframe, delete keyframe 이렇게 쭉 됐죠. 우리가 써야 될 거는 insert keyframe입니다. 그래갖고 얘를 이제 키를 넣어볼게요. 이제 i니까 툴로 일단 가서 그러면 이제 어, 키를 이제 한번 잡아볼게요. 이제 지금 영에서 이제 이백오십 프레임이지만은, 그래서 얘 이제 영 프레임 돼 있죠. 그죠? 얘를 영 프레임에는 여기를 일단 둘 거니까, 어, 여기 로케이션, 뭐 와이제트 맞죠? 어, 어디다 일단 키를 둘 건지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일단 그냥 I를 눌러볼게요. I를 누르면은 insert keyframe 메뉴 쭉 돼 있죠. 그래가지고, 음, 일단은 로케이션 한번 해보자. 로케이션 여기 찍혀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노란색으로 키가 이렇게 잡혀요. 자, 이렇게 만약에, 어, 이렇게 움직였다 쳐요. 하지만 다시 키를 이렇게 영, 여기에 지금 영에 이제 잡혀 있잖아요. 영영영이 잡혀 있잖아요. 그럼 여기다 내가 움직이고 해도 결국은 영 프레임으로 돌아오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죠. 키를 잡는 거예요. 너는 여기 있어라 라고, 혹은 여기에 위치에 있어라 라고 약속을 잡는 거예요. 자, 이거를 그러면은, 자, 영 프레임에는 영에다 두고 한 백 프레임쯤에 여기 당겨서 백 프레임쯤에는, 어, X축으로 한 오 미터 가라 라고 할게요. 그럼 지금 보면은 키가 쭉 잡혀 있는데 주황색 돼 있죠. 이거는 원래 있던 잡혀 있던 거에서 뭔가 바뀌었다 라는 거예요. 원래는 지금 영이죠. 그 노란색 돼 있죠. 노란색이고 그 때문에 초록색은 다 영영영영에 위치할 것이다 라는 건데, 백 프레임에서 나는 X축으로 오 미터를 갈 거야 하면, 어, 오 미터로 바뀌었네. 그럼 여기다가 다시 I를 눌러서 로케이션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전부 이제, 어, 오, 오 미터, 그다음 영, 영 돼 있죠. 그러면 영, 영 프레임 갈게요. 그럼 여기서 백 프레임 가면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영에서 백 프레임 갈 동안 오 미터를 간다 라고 키를 잡는 거예요. 스페이스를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재생을 하게 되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그죠? 이게 애니메이션의 이제 여러분의 시작입니다. 키 잡는 거. 어렵지 않죠? 그죠? 자, 여기서 오 미터를 갖고, 예를 들면은 여기서 가는데 얘를 이렇게 포물선을 한번 그리게 하고 싶어요. 한번 그렇게 해볼게요. 그래서 한 오십 프레임쯤에 해서 얘를 Z축으로 약간 위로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애가 이렇게 가겠죠. 그죠? 일 미터 정도, 이 미터 정도 해서 여기다 I를 눌러서 로케이션 이렇게 해볼게요. 자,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위에 올라갔다가 이렇게 되죠. 몽키가 이렇게 가게 됩니다. 어, 프레임이 좀 낮은 것 같죠? 프레임을 조절하는 것도 있거든요. 키 프레임이랑. 그래서 output property에 보시면 프레임 레이트가 있어요. 이거는 초당 몇 프레임의 재생 속도를 할 것이냐는 건데, 이십사 프레임이죠. 이십사 프레임이면은, 어, 우리 한 보통 일반적인 영화 그런 거고, 삼십 프레임이면 우리가 보는 티비 그런 거고, 게임이라면 육십 프레임이겠죠. 한 육십 프레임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되나? 어, 좀 더 부드럽게 나오죠. 그죠? 훨씬 더 부드러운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초당 육십 프레임 속도인 거죠. 일, 이, 그죠? 백이십 프레임 이렇게 되죠. 그리고 프레임 레인지가 됐죠. 여러분 이제 동영상 같은 거 이제 몇 초, 몇 초짜리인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씨지에서는 물론 초 단위이기도 하지만 프레임 단위로 이제 요걸 세요. 그래서 아, 이 영상 만드는 거는 이제, 어, 일 프레임부터 몇 가지, 어, 가냐. 그래가지고 엔드를 뭐 한 삼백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러분이 이, 이 씬에서 만약에 뭔가를 만든다 이러면은 삼백 프레임짜리 영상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가지고 초당 여러분 육백 프레임이니까 어, 아니, 육십 프레임이니까 어떻게 돼요? 오 초짜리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그죠? 초당 육십 프레임씩 가니까, 그죠? 삼백 프레임이면은 어, 오 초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개념을 알아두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됐고, 자, 키를 한번 또 좀 잡아볼게요. 자, 이렇게 했는데 얘를 이렇게 한 바퀴 삥 둘러가게 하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전체가 이렇게 잡혔잖아요. 근데 보면은 Y축이, Y축은 비어 있죠. 그죠? Y축이 비어 있어 갖고 예를 들면 지금 키가 잡혀 있는데 얘를 없앨 수도 있어요. 자, 얘만, 얘 Y축인 요것만 선택해서 오른쪽에 버튼 대고 여러 가지 옵션이 뜨죠. Replace keyframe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delete keyframe 하면 전부 다 지워져요. 전부 다 이제 어, 지워지는데 요거를 오른쪽 버튼만 누르고 delete single keyframe만 해줍니다. 자, Y축, 여기도 이제 delete single keyframe Y축, Y축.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Y축에 있는 그게 비어졌죠? 그죠? 그래서 만약 이쪽에 뭐 얘를 Y축으로, 얘는 키가 안 잡혀 있으니까 Y축으로 이렇게 당겨 놓으면 어떻게 돼요? 영 프레임에서도 사 점 이 미터, 사 미터 해볼게요. 영 프레임에서도 사 미터, 그죠? 오십에서도 Y축으로 사 미터, 그죠? 키가 안 잡혀 있으니까, 그죠? 요거 이렇게 또 당기면은, 그래가지고 키가 잡힌 움직임만 지금, 어, 움직이고 있죠. X축과 Y축으로. 자, 이렇게 어, 돼 있어요. 만약에 이것들을 전부 다 만약 없애고 싶다, 모든 키를 없애고 싶다 그러면은 키가 잡혀 있는 부분 여기 오른쪽이 되고 보면 어, 뭐 single keyframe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죠. 그리고 이거를 오른쪽 버튼 누르면은 clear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delete는 지우는 건데 clear는 완전히 어, 키를 완전히 비워버리는 그런 거죠. Clear keyframe 하면 전부 다 지워지죠. 그죠? 전부 다. 그죠? Single keyframe 하면은 요것만 지워지는 거고, 아까 delete를 하면 하나씩 이렇게 지우는 거지만은 clear를 하면 여기 잡혀 있는 게 모두 싹 지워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좀 키를 여기도 어, location 잡고 오십에도 location 잡고, 그죠? 백, 여기도 백에도 location 잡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Y, Y에 지금 다 전부 다 있잖아요. delete는 keyframe 하나씩을 지우는 거지만은 예를 들면은 Y에 여기에 보면은 어, clear single keyframe 완전히 clear 시켜버리는, delete는 한 프레임마다 지우는 거고, 그리고 clear를 하면 어떻게 돼요? 전부 다 지워지죠. 자, 이런 식으로 예, 지우는 거, 뭐 추가하는 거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움직이게 했으니까 얘도 한번 돌려볼게요. 그때 얘는 대신에 어, 어, Z축으로 요거를 해갖고 한 바퀴 이렇게 오면서 돌리도록 해볼까요? Z축만. 그래갖고 얘를 지금 오른쪽 버튼 누르고 insert keyframe하면 전부 잡히죠. 그럼 내가 원하는 건 Z축인데 그래서 Z축만 이렇게 해볼게요. insert single keyframe 단 하나만. 자, 이렇게 영 됐죠? 가지고 오십 프레임 넘어서 백 프레임에다가 어, 삼백육십 도 한 바퀴 도는 거를 어, insert single keyframe으로 잡을게요. 자, 중간에 안 잡았지만 어차피 영에서 백 돌면서 삼백육십 도로 한 바퀴 돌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재생하면 이런 식으로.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지금 백 프레임까지 했잖아요. 그 뒤에 삼백 프레임 이건 필요가 없겠죠? 그러면은 end를 백 프레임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냐? 재생을 하면은 다시 영 프레임으로 이런 식으로. 어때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반복 이렇게 어, 플레이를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이제 키를 잡는 거 간단하죠? 어렵지 않죠? 근데 이제 얘가 여러분 이제 키를 잡지만은 얘들의 키의 값을 좀 더 세밀하게 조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지금 보면은 지금 여기서 백 프레임까지 가는데 약간 처음에, 처음에 갈 때 약간 좀 느리게 가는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나중에 좀 가속을 받아서 빨리 갔다가 다시 이게 서서히 느려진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래서 얘가 이제 그래프라는 애니메이션 그래프라는 거를 어, 가지고 있어요. 그거를 조정하는 그래프 에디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애니메이션이 중요한 겁니다. 요 키, 요 타임라인만으로는 점만 찍혀 있는 것밖에 못 보거든요. 그래서 여기 에디터에 보시면은 그래프 에디터 있어요. 이걸 누르게 되면 짠, 이런 식으로 뭔가 복잡한 선 같은 게 돼 있어가지고 이거 어떤 데이터들의 어떤 어, 크레, 그 키프레임마다 찍힌 거의 어떤 어, 진행 상황의 어떤 그런 경로를 이렇게 정보를 보여주는 거야. 가지고 이래 보시면은 수잔나 갖고 있는 어, location X, 그 다음에 Z location, 그 다음에 Z Euler rotation, 어, 회전이죠. 이거의 값이 영에서 백 프레임 갈 때까지 어떻게 되는가를 이제 보는 거예요. 일단 X 로케이션부터 볼게요. 눈가리를 이렇게 닫으면 이제 X축으로 가는 로케이션만 보이죠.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뭐 전체 선택하면 A 누르면 전체 선택되고 그렇게 하듯이 객체를 누르고 키들이 쭉 있죠. A를 누르면 전체 선택하죠. 그 다음에 그, 그 키패드 저 오른쪽에 보면 del 키, 점키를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화면에 맞춰서 딱 되죠. 자, 이제 그래프를 볼게요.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처음에 이제 영에서 이제 여기 백까지 가는 게 그 몇, 몇 가지냐, 여기 지금 보면 어, 오 미터잖아요. 가는 게 이렇게 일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쭉 이렇게 가죠. 그래서 처음에 좀 느리게 갔다가 나중에는 좀 빠르게 갔다가 다시 이렇게 찬찬히 가는 느낌이잖아요. 자, 이런 것들을 이제 그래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지금 오십 프레임 돼 있죠. 얘를 G를, G키를 누르고 혹은 뭐 R키를 누르고 뭐 스케일 키를 누르고 하려면 똑같아요. 객체 스케일하고 G 눌러서 움직이는 거 로테이션 하듯이, 자, 얘도 어, G키를 눌러서 조절을 하거나, 그죠? 로테이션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G키를 해서 좀 더 앞쪽으로 한번 당겨 볼게요. 그러면은 그 얘가 요 지금 커브 조절하는 게 있죠. 이런 것들도 다 조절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좀 이렇게 한번 어, 조금 더 빨리 빨리 좀 이렇게 도달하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이쪽 선택하면 원점 부분에 얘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이제 카메라 축소 확대 마냥 그런 휠키 이렇게 컨트롤 누르고 휠키를 조정해서 쉽게 볼 수 있도록 할 수 있어요. 자, 재생해 볼게요. 어, 되게 빨리 가죠. 그죠? 지금 여기서 오 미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천천히 이게 대각선으로 가면은 그, 이렇게 속도가 같은 속도로 가겠죠. 근데 지금 그래프가 위에 이미 오 미터에 가깝게 여기 삼십 프레임쯤 갔을 때 이미, 이미 사 미터에 도달했죠. 그죠? 그죠? 한 사 미터는 한 이쯤 가야 도달한 원래 그 곡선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제가 그래프를 위로 당겼잖아요. 이런 식으로 빨리 됐죠. 자, 이거를 또 이렇게 중간 선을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뒤로 당겨 볼게요. 자, 이렇게 당겨서 얘도 이렇게 좀 그래프를 당기고 나중에, 나중에 그 뒤늦게 도착하도록 그렇게 해볼게요. 자, 그래프가 이렇게 되니까 나중에, 그죠? 거의 처음에는 X축으로 안 가다가 나중에 한 팔십 프레임 때부터 급격하게 X축으로 가죠. 자, 이런 식으로 키를 어, 그래프로 조정하는 게 애니메이션의 어떤 작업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다른 프로그램도 마찬가지고 이 커브를 조정하는 거, 요거에 따라 애니메이션의 느낌이 이렇게 천차만별로 이렇게 틀려져요. 그리고 너무 이제 정직하게 직선적으로 가면은 움직임이, 그죠? 아주 그 이렇게 정적으로 가잖아요. 그리고 지금 중간에 키가 잡혀 있죠. 얘를 이제 지우게 되면은, 자, X 눌러서 delete keyframe 하면, 자, 이런 식으로 키가 지워지죠. 그러니까 직선으로 좀 딱 됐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주 정직하게 절로 이렇게 하죠. 그죠? 아까랑 느낌이 다르죠? 자, 이런 식으로 키프레임 이런 요걸 조절을 해갖고 애니메이션의 느낌을 이제 조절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로케이션 거 한번 볼게요. 로케이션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요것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커브를 이렇게 조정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어, 로테이션, 요 로테이션 지금 어, 그래프가 지금 치솟아서 지금 이렇게 넘어갔죠. 이때도 전체 선택하고 그 del키, 그 점키 누르면, 자, 이런 식으로 돼요. 자, 이걸 갖고 만약에 얘를 지금 곡선을 뭐 이렇게 이렇게 좀 완만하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해갖고 요거 전체 선택하고 그 옵션이 하나 있어요. T 누르면은 키프레임에 대한 어떤 보간이 있거든요. Constant 하면은 예를 들면 직, 직, 그러니까 여기는 영이었다가 바로 삼백육십 도 돌아가게 아주 그냥 딱딱 끊어지게 만들 수도 있고, 혹은 T를 눌러서 다시 리니어 하면 딱 직선으로 다 이렇게 돌게도 할 수 있고요. 그죠? 다시 선택해서 전체 A 선택해서 T 눌러서 어, Bezier. 자, 이러면 이 커브가 이렇게 쑥 되죠. 그러면 이게 스무스하게 감가속이 이루어지는 이제 그런 느낌이 될 수 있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그래 키를 잡는 방법이에요. 아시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임에 대한 어떤 키를 잡는 것도 있고, 움직임만 키를 잡는 게 아니라 블렌더에서는 요런 지금 입력 수치할 수 있는 이런 모든 곳에 다 키를 잡을 수 있어요. 다 이게 뭐 재질에도 색상 같은 것도 키를 잡을 수 있고 다 모든 거에 그 키를 잡을 수 있거든요. 자, 그래갖고 지금 이제 움직임은 키를 요 정도 잡았으니까 얘에다가 재질을 넣어서 재질을 이렇게 어, 색깔을 넣어서 얘를 컬러라고 뭐 재질을 넣어 볼게요. 그래갖고 재질, 재질끼리도 변하게 할 수 있어요. 지금 보면은 여기 보면 뭐 이렇게 뭐 점, 점, 그, 여기 보면 오른쪽에 점 같은 게 쭉 돼 있죠. 이게 다 키를 잡을 수 있는 거다. 다 키를 잡을 수 있어가지고 여러분 뭐 색을 막 변하게 한다든가 뭐 재질이 뭐 몇 프레임에서 몇 프레임에서 변하게 한다든가 아주 무궁무진한 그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가지고 일단 베이스 컬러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일단 빨간색, 처음에 빨간색이에요. 가지고 얘도 키를 잡을 수 있어요. 여기다 오른쪽 버튼 누르면 insert keyframe 요것도 할 수도 있고 요걸 클릭해도 돼요. 요걸 이제 클릭해도 되면은 자, 여기 컬러가 그리고 뭐가 또 생겼죠. 지금 뭐 어떻게 되는지 보면 shader node tree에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알지비 알파 값이 이렇게 잡혀 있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잡혀 있고 영 프레임에서 그 다음에 백 프레임에 이렇게 가갖고 여기다가 이번엔 파란색으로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 버튼 눌러서 insert keyframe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거 전, 전체 선택해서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지금 알지비 값의 어떤 지금 네, 요건 끄고요. 오브젝트 조금 끄고 자, 여기 보면은 색상이 지금 R 값이 여기 높죠? 지금 R, G하고 B 값이 여기 있는데 그 R 값이 높아서 붉은색이잖아요. 근데 이제 어떻게 돼요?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가면서 이제 블루 값이 올라오죠. 그죠? 블루 값이 수치가 몇이 올라오나요? 지금 아마 일 가까이 이렇게 올라오죠. 이렇게 올라오니까 푸른색이 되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색상도 색상도 이런 식으로 키를 잡을 수 있어요. 어때요? 상당히 재밌죠? 그죠? 여기다 오십 프레임에다 딴 거를 하면 되고 지금 중간 값이 약간 마젠타 색깔 이걸로 바뀌었죠? 아니야, 나는 노란색으로 했으면 좋겠어. 자, 이런 식으로 바꾸면 바꾸고 색상도 좀 더 밝게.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중간 키를 떠는 거 insert keyframe. 그럼 여기 키가 또 잡히죠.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 알지비 값이 또 이렇게 변하게 되죠. 그죠? 자, 또 키가 이렇게 잡히는 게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어, 당겨서 스페이스바 눌러서 재생하면은 노란색이 됐다가 파란색이 됐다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컬러풀한 원숭이가 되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갖고 키를 잡는 방법이고요. I키만 누르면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할 수 있다. 그리고 먼저 변화, 변화를 줄 키로 당긴 다음에 움직임을 키를 주던 색상을 키를 주던 뭘 키를 주던 I를 누르, 누질러세요. 일단 그러니까 누질러 갖고 그러니까 뭐 옵션이나 이런 거 전부 막 있거든요. 가지고 이런 것들을 다 키를 주고 그냥 재생을 하면은 여러분들 애니메이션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만들어서 애니메이션 이제 자 이제 찍었어요. 그럼 얘도 이제 뭐 이미지를 뽑든가 영상을 뽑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렌더링 하는 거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자, 영에서 백 프레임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 프린터면 아웃풋 돼 있죠. 아웃풋에 보면은 이제 해상도 설정 돼 있고, 아, 일단 테스트를 때 해보니까 이미지로 테스트 해보니까 이쯤에 에프 십이로 어, 카메라 있었죠. 우리 카메라 있으니까 자, 제로키 눌러서 이렇게 카메라 자 누르고요. 얘 이제 view로 카메라 락을 건 다음에 이제 원하는 이렇게, 어, 구도 이렇게 잡죠. 영 프레임에서 어, 영 프레임쯤에서 백 프레임이 아주 잘 보일 한 요쯤, 그죠? 어, 오케이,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해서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카메라 아주 위치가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세기 편한 카메라 위치를 잡았고요. 자, 그러니까 요게 이제 화면 카메라 렌더링 되는 그거 이제 샷 그대로예요. 자, 이상 에프 십이로 눌러봅시다. 자, 이렇게 되죠. 자, 요건 이제 viewport니까 아직 전부 다 보여지는 건 아니지만 렌더 모드일 때는 이제 뭐 그림자나 이런 것도 이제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어, 바닥을 좀 하나 깝시다. 심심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자, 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에프 십이요. 자, 이렇게 되죠. 그럼 이렇게 이제 뛰겠죠. 그죠? 가지고 한 미리 이게 에프 십이 렌더링 한번 보는 거예요. 음, 블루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이제 되는 거고. 자, 이제 카메라는 잡았으니까. 그래서 얘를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룩을 봤으면 렌더링을 해서 이제 뽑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해상도 이렇게 있고, 해상도가 있고, 프레임, 몇 프레임 일에서 백 프레임 이렇게 찍혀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render output이 있고, 이게 중요해요. 이제 여기서 뽑는 거야. 파일 포맷이 보면 피엔지도 있고, 이제 애니메이션을 여러 개 뽑게 되면 피엔지로 여러 개 뽑겠죠. 그죠? 근데 여러분 그러면 피엔지 한 뭐 백 장 뽑으면은 그것도 편집 프로그램 가서 또 봐야 되니까. 네, 블렌더에서는 아주 좋게도 어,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아웃풋이 있습니다. 무비라 돼 있죠. 그러면 에이브이아이, 에이브이아이로 돼 있고, 뭐 왼쪽에 이미지도 있죠. 그리고 에프에프엠피지, 엠피지, 그 엠피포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렇게 돼 있죠. 뭐 알지비 뭐 이렇게 쭉 돼 있어요. 그래서 좀 엔코딩, 그 엔코딩도 돼 있고, 비디오 엔코딩 뭐라 돼 있죠. 엠피이지 포 뭐 이렇게 쭉 돼 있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엠피이지 포 이런 것도 좋고요. 그 비디오 코덱, 그죠? 비디오 코덱 에이치 이백육십사 이런 것도 있고, 퀄리티, 퀄리티 뭐 이런 것도 이제 high quality encode 뭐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정도만 해주면 돼요. 그죠? 이 정도만 해주고 어차피 프리뷰 정도로만 보는 거니까. 자, 그래갖고 여기 보면 아웃풋 돼 있죠. 아웃풋은 지금 어, 지정이 안 돼 있어. 어디에 저장될 건지 이제 지정이 안 돼 있죠. 자, 이걸 지우게 되면은 지우게 되고, 이걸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씬에 씬과 같은 폴더가 지금 이렇게 보이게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그냥 여기 뭐 이렇게 해줘요. 그러면 그 아니면 뭐 여기다가 이제 여기 폴더를 집어넣어요. 여기다가 렌더, 렌더로 치고 렌더 여기다가 집어넣어줘 라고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이제 집어넣게 되겠죠. 가지고 자, 그럼 렌더를 어떻게 하냐? 어, 이미지는 에프 십이잖아요. 그죠? 에프 십인데 자, 이렇게 영 프레임 이렇게 됐고, 여기 보면 렌더에 렌더 애니메이션 있죠. 컨트롤 에프 십이 돼 있어요. 자, 이걸 누르게 되면은 자, 이제 렌더링이 쭉쭉쭉 되죠. 아주 빠르게 이비라서 그죠? 한 프레임마다 쭉쭉쭉쭉쭉쭉 해갖고 렌더링을 해갖고 자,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영상으로 이렇게 아마 만들어 줄 겁니다. 그래갖고 자, 요 저장 폴더를 이제 가져왔으니까 여기 보면 영에서 일에서 백 프레임짜리, 그죠? 엠피포가 나왔어요. 그죠? 상당히 어, 빠르게 나왔죠. 그리고 영상 한번 켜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어때요? 영상 뽑는 거 어렵지 않죠? 간단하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빠르게 영상의 뭐 품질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이 조절하면 되는 거고, 자, 엠피포 파일로 빠르게 이렇게 어, 처리를 해줬습니다. 그래갖고 어, 뭐 애니메이션 같은 거 이제 본격적으로 어, 화질을 좋게 해서 하려면 그 압축되지 않은 원본 이미지 파일들, 그러니까 스틸 이미지, 피엔지나 타가 이런 걸로 다 그 압축되지 않은 화질이 저하가 없는 그걸 뽑아서 편집 프로그램 가서 이렇게 다 편집을 하시고 이제 뽑는 게 맞지만, 그러니까 이렇게 미리 이제 엠피포 파일 같은 이제 빠르게 압축된, 그러면 용량이 많이 작죠. 물론 화질은 좀 떨어지긴 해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애니메이션 뽑는 이제 방법이요. 이제 아시겠죠? 여기 아웃풋에서 어, 파일 포맷을 이렇게 해서 뽑는 겁니다. 물론 이제 키는 영에서 여기 일에서 요 프레임 스타트죠. 이렇게 일에서 백 프레임으로 이렇게 사전 설정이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여러분들도 한번 키를 잡아보시고 카메라를 꼭 설치를 해서 자, 이렇게 영상 하나 간단한 걸 만들어 보는 거를 이렇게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